자, 애니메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월 삼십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삼십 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자, 요즘 투자는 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이 알트코인이 좀 많이 이제 돌아가면서 터져주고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만 터지지 않고 있는 뭐 그런 좀 답답하고 섭섭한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 애니메코인이 오늘 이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십육 원 중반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최근에 이렇게 상승 추세를 계속 좀 유지를 해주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요, 이 오일선까지 이탈을 하는 그런 하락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앞으로 이 차트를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생겼습니다. 자, 하지만 그동안 이 오일선 이평선을 안착했다가 이탈하는 그런 흐름을 반복을 해오면서 박스권을 형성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우리가 좀 침착하게 기다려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도 이제 마찬가지로 애니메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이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지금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이 전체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제가 올려드리는 애니메코인 소식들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코인대학교 중에 코인리더님이 최고입니다. 자, 겸손하며 진실성과 전문가다운 면모가 철철 넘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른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댓글 내용은 우리 애니메코인 좀만 힘내보자 라는 의미에서 화이팅 딱 세 글자, 다른 말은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딱 화이팅 한마디만 달아주시면 저도 덩달아서 응원해 주신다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영상 제작하는데 힘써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애니메코인 분석을 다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이 애니메코인을 보고 있으면요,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요즘 구간 뭔가 되게 심심하면서도 좀 예사롭지 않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 누가 봐도 이 애니메코인은 조용하고 심심한 코인이 맞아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조용하다라는 의미는요, 시장에서의 관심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 투자자들이 애니메코인으로 몰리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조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이 몇 번 나와 주었어요. 자, 보시면 십사 일이죠. 십사 일부터 십오 일 이틀 동안 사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그리고 그저께예요. 그저께는 하루 동안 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좋은 흐름이었어요. 자, 하지만 문제는 이게 일시적이고 짧은 그런 파동이었다는 거죠. 자, 거래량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상승이 나오는 그런 강한 추세 전환이 아니고 일종의 좀 숨고르기 느낌의 상승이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추세가 유지는 되고 있지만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도가 낮은 그런 상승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의 상승분을 이틀에 거쳐서 다 반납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거래량이 들어와 주어야 우리가 좀 믿을 수 있는 신뢰도가 높은 그런 상승이 나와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가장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투자자들의 관심이 애니메 코인에 대해서 여전히 낮다는 거예요. 뭐 사십칠 퍼센트의 상승, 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도 이 투자자들에게 이목이 끌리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코인 투자자분들의 대다수는요, 여전히 이 애니메코인? 그거 끝난 거 아니야? 이런 시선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걸 우리가 한번 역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그림을 제일 좋아하는, 이런 흐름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흐름을 좋아할까요? 사람들이 애니메 코인에 대한 투심이 별로 좋지 않아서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죠. 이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런 조건들이라는 거예요. 자, 사람들의 관심도는 낮고 소수만이 움직임을 인지하고 있을 때 가볍게 흔들어주면서 물량도 정리를 해주고 심리적으로도 유도하기가 제일 편한 상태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이 상황을 단기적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사월 칠일에 이 애니메 코인이 최저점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십팔 원대에서 매수 사인 나갔습니다. 최저점인 것 같다. 지금 바닥으로 생각이 되고 있다. 물타기 혹은 신규 진입 기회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문자를 공유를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삼 일 전이죠, 여러분들. 삼 일 전에 이십팔 원대에 도달을 하면서 매도 타이밍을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매매 타점 해가지고 이십팔 원대에서 모든 물량 익절이 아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비중 조절을 해주시고 나머지로는 추세를 따라가 보자 라는 내용으로 문자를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이분들은요, 삼 주 동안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황을 이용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애니메 코인을 여태까지 들고 있는 사람들은요, 딱 두 타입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초반부터 이 애니메 코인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사람이거나 아니면 중간에 들어와서 물렸지만 쉽게 포기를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두 그룹의 공통점이 뭡니까, 여러분들? 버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버티는 투자자들만 남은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갑자기 시세를 끌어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매도는 적고 매수는 폭발적으로 붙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은 무관심 속에서 천천히 준비를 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도대체 언제 터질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가격을 대체 언제 들어 올릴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애니메 코인이 터지기 전까지 우리가 어떤 상황을 좀 이용을 하고 준비를 해야 할까요?
자, 당연히 보시면은 요즘처럼 이십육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 뽑아주는 코인으로 수익을 내서 이 애니메 코인에 물을 타야 뭐 이만큼의 상승이 나오더라도 단 몇 퍼센트의 상승만이 나오더라도 우리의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런 장을 역으로 이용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애니메 코인에 물려있다고 해서 애니메코인 차트만 바라보고 있는다고 해서 우리가 달라질 게 뭐가 있냐는 거죠. 매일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해주는 그런 코인들 보면서 언제까지 부러워만 하실 겁니까? 준비된 사람은 수익을 내고 준비 안 된 사람은 또 기회를 놓친다는 거죠. 제가 여기 이미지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로 원픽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후에 핸드폰 뒷자리 네 자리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길게 보유할 필요 없고요. 하루 일당만 딱 벌어줄 한 종목을 매일 아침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하루 목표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잡고 있는 코인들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일단 날짜랑 시간 먼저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사월 삼십일 수요일 두 시 사십구 분에 제가 녹화를 한 영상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메시지 눌러서 들어가신 거 보셨죠? 자, 보시면 여기 코인리더 박서준이라고 제가 적어 두었고요. 핸드폰 번호도 한번 체크 부탁드릴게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 여기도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 번호 맞고요, 여러분들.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그 핸드폰에서 녹화를 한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제없이 전송이 잘 되고 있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저한테도 이제 매번 하나씩 같이 보내는데, 자, 다른 구독자분들 연락처는요, 이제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 번호로 보낸 문자 내역 녹화한 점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자, 오늘이죠. 오늘 여덟 시 사십칠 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사월 삼십일 박 팀장의 급등코인 타점이라고 해서 드리프트 추천을 드렸고요. 매수가는 팔백이십육 원, 매도가는 천이십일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 근거로는 오전 세 시에 이평선의 골든크로스, 그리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거래량 유입이 체크가 되었다. 천이십일 원에서 이제 지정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면서 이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익 실현 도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리프트 차트를 한번 볼게요. 드리프트 차트를 한 삼십 분 봉으로 보시면요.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사월 삼십일입니다. 사월 삼십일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삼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다고 했는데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제가 몇 가지 근거들을 가지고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지 제가 직접 가격을 끌어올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윗꼬리에서 털어내고 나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욕심내셔서 더 가지고 계셔도 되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인데, 이 드리프트가 추가 상승이 나와서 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지만 다른 어떤 코인들은 매도가를 지나고 나서 바로 쏟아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도 대단한 거죠.
자, 그리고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자, 사월 이십구일에 펀디엑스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사월 이십팔일 또 매매 타점 공유 드렸죠. 이건 소닉 에스브이엠 제가 매수가 예전에 설정해드린 게 있어서 매도가만 공유를 드렸고, 사월 이십팔일 애니메코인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일 날 아더코인 아침에 추천드렸습니다. 여덟 시 사십삼 분에 추천드렸어요. 자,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저스트코인 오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꾸준히 추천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익 실현 꾸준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에서는 우리가 급등 코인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물려있는 코인의 보유량을 늘려주어야 불장이 왔을 때 본전을 보던 큰 수익을 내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코인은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해야 하고 그래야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혼자 매매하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로 원픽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후에 뒷번호 네 자리만 딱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애니메코인 차트 분석으로 돌아와서요. 기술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 파랑색 이평선이 완만하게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늘 오일선을 이탈하면서 단기적으로 이 상승 탄력이 약화되고 있다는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음과 동시에 이 빨간색 이평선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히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캔들이 이 이십일선 위에서 여전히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중기 매수세는 무너졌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노란색 선 한번 보실게요. 자, 최근 이 캔들이 이 육십일선을 계속 터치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는 돌파를 실패하고 계속 눌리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었어요. 자, 근데 오 거래일 전부터 이 육십일선을 돌파를 했다가 이탈하는 그런 흐름을 반복을 해왔는데 오늘은 정확하게 이 육십일선에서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눈여겨볼 지지선은요, 바로 이 노란색 육십일 이평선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지 못 해주는지에 대한 여부에 따라서 추후에 흐름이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 거래량을 보시면요, 꾸준히 감소를 하고 있어요. 매수세가 약화가 되었다기보다는 시장이 갖는 이 애니메 코인에 대한 관심도 자체가 굉장히 줄어든 상황입니다. 현재는 눌림이 나와주고 있고 매물을 소화하는 그런 구간에 도달했다고 보고 거래량이 다시 불이 붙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어야 그때서야 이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보내드린 매도 사인 문자 받아 보신 분들 중에서 이 오십 퍼센트 물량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추가 수익 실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떤 흐름이 나와 주어야 우리에게 좋은 흐름인지 제가 한번 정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오일 이평선을 단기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노란색 육십 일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오일선 위로 올라타주는 그런 양봉이 나와주면 좋은데, 전제 조건은요, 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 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포인트들을 좀 잘 기억을 하시고, 자, 어떤 흐름이 나와 주어야 우리에게 좋은 흐름인지 한번 제가 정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오일선을 단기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육십 일 지지를 확인을 해주면서 오일선 위로 다시 올라타는 그런 양봉이 나와주면 좋은데요. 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주면서 그런 양봉이 나와주어야 그게 신뢰도가 높다, 우리가 믿을만하다, 그런 상승이라는 것을 잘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이 포인트들을 잘 기억을 하셔야 하고 차트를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흐름을 기다리시는 동안 저랑 단기 매매 수익 보시면서 애니메코인의 상승 추세가 본격화되기 전에 물을 타는 식으로 준비를 해보시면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단언 드릴 수 있어요. 자, 앞으로도 박서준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코인대학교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